난 네게 반했어.
대체 이게 뭐야? 대사는 한마디도 없고 하루 종일 무거운 갑옷 입고 지루하게 대기해야 되고.
엑스트라 배우가 다 그렇지 뭐.
어? 문이 열려있어.
아? 문이 열려있으면 닫으면 되는 거잖아.
응?
그럼 내가 못 들어가게 되네. 아, 맞다. 그럼 요렇게 문을 다시 열면 되지롱. 아, 어때? 간단하지?
잠깐! 아직 들어가지 말아봐봐. 도둑이 들었다면 현장을 잘 보존해야 돼. 그래야지 증거를 찾을 수가 있다고. 범인의 발자국을 찾아서 그의 발 사이즈를...
안 돼, 내 비상금! <laughs>
으아, 내 한라봉!
내 운동복!
어우, 다행이다. 내 비상금은 무사해.
내 제주도산 한라봉도.
응? 아, 그러고 보니 내 노란 운동복이 안 보였어. 으아, 도둑 맞았어!
으이그. 그럼 네가 지금 입고 있는 건 대체 뭐냐?
어? 우와, 찾았다. 모아짱!
내 치밀한 수사에 의하면 일단 우리가 나간 사이에 없어진 물건은 없는 것 같고 이 건물 안에는 우리 외엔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없어.
뭐, 그럼 다행이.
아, 전기세 또 안 내셨나 보다.
우리 회사의 물건을 훔치러 오다니 용서할 수 없어.
응? 아니, 누군가가 있어!
걱정 마.
몽니야, 조심해.
저기 누가 있어?
뭐?
설마 귀신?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다고.
일어나 봐. 일어나 보라고. 정신이 좀 드니?
아, 프린스님. 누구야?
Hi. 합선으로 정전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고쳐놨지.
도둑이다! 119! 119!
조용히 좀 해!
으이그, 119는 소방서 번호지.
넌 누구야?
나? 날 모르겠어?
난 아까 프리스님인 줄로 알았어.
야! 비교할 만한 사람을 비교해!
어?
저기 처음 보는 분께 실례지만요.
날 처음 본다고?
어? 혹시 달빈?
다우 능력카드 218번째 모르는 인물 검색하기! 찾았다! 달빈! 1949년생 기업인.
그 사람은 동명이인이고 그 아래를 좀 봐. 요즘 뜨고 있는 초특급 신인 가수 달빈이잖아.
다우 형의 능력이 요즘 들어 점점 더 별 볼 일 없어지는 것 같아.
<laughs> 너희들 말이야, 정말 재밌는데?
얘네들 왜 이러는 거야?
그러게.
너희들 벌써 인사한 거야?
어?
음.
<laughs> 귀여워라. <laughs>
쿨과 핫이 새 식구를 아주 좋아하는구나.
여기 이 여자애는 누구예요?
하하하, 달빈이라고 알지? 신인 가수. 그리고 야로야, 달빈은 여자가 아니라 남자야. 우리 몽니는 여자애고 그리고 나는 남자다. 하긴 내가 너무 예쁘게 생겨서 간혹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우와, 몽니가 여자였어요.
여자 맞거든.
바보 아니야? 누가 봐도 예쁜 여자인데 말이야.
내가 달빈을 우리 소속사에 스카우트해 왔단다. 앞으로 같은 소속사에서 한솥밥을 먹게 될 사이니까 친하게 지내라.
오호라, 그럼 내가 소속사 선배군. 야, 거기 신참 앞으로 잘 부탁한다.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배워가도록 해. 아, 일단 화장실 청소부터 말이야.
그리고 한 가지, 우리 회사엔 이제 들어왔지만 달빈이 연예계 선배니까 깍듯이 선배로 대접해라. 괜한 텃세는 부리지 말고.
선후배를 나이로 따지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아, 선배님, 저 내일 생방이 있는데 코디랑 로드 매니저는 꼭 붙여주시는 거죠?
응? 응.
아하, 맞다. 너희들은 아직 데뷔를 안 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자꾸 업계 용어가 입에 붙어서 미안해. 생방은 생방송의 준말이야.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거라서 방송사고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나 같은 베테랑 스타가 아니면 나갈 수가 없는 거거든.
하하, 그래 그래, 너 참 똑똑하다.
<laughs>
역시 내 후계자야.
아, 오늘의 아점은 뭐죠?
응?
전 동글동글 예쁜 방울토마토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참, 아점이란 말이야.
그 정도는 알아. 아침 겸 점심 식사의 준말이잖아. 영어로 브런치라고도 하고.
<laughs> 그게 아니라 아점이란 업계 용어로 아이돌의 점심이란 뜻이야. 너희는 아이돌이 아니니까 그냥 점심이고.
아, 그렇구나.
야, 뭘 받아 적어. 그런 말은 없어.
진짜 없는지 네가 확신할 수 있어?
응? 그게 그러니까.
사장님, 근데 저 뽀글머리 아저씨랑 저 얼빠진 땅꼬마는 누구예요?
목을 머리.
아, 우리 소속사 연습생들이다. 이제 곧 데뷔할 테니 잘 부탁한다, 달빈아.
<laughs> 저렇게 못생긴 아저씨나 저런 바보가 데뷔를 하다니. 연예계는 그리 만만한 곳이 아니라고.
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얼굴 좀 잘생겼다고 잘난 척하지 마! 우리 바오 오빠가 그래봬도 요리, 배달, 수리, 보수, 청소, 정리, 정돈, 수납을 얼마나 잘하는데! 나이가 좀 많고 연기도 노래도 다 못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꿈을 잃지 않고 있고, 그리고 야로는 좀 바보 같기는 해도 그게, 그러니까 순수해서 그런 거야. <laughs>
아, 너무 순수하지.
자자, 거기까지. 이런 분위기가 너무 안 좋구나. <laughs>
감히 날 때린 여자애는 초등학교 5학년 때 반장 이후로는 오늘 네가 처음이야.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만. 많이 아프니?
나 아무래도 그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나 너한테 반했어.
이따가 달빈을 환영하는 파티를 하자꾸나. 이제 우리 소속사의 밥줄, 아니 소속사의 스타가 된 기념으로 말이야. <laughs>
<laughs>
어휴, 큰일이네. 나한테 반한 남자애가 또 한 명 늘었으니까.
뭐? 누구?
응? 방금 못 봤어? 그 달빈이 말이야.
저렇게 동글동글 예쁜 여자애는 네가 처음이야.
아휴, 하여간 남자들은 다 똑같아. 이쁜 건 알아가지고.
자, 다음은 동물에 관한 문제인데요. 다음 중 포유류는 어느 것일까요?
새우?
응?
뭐? 새우? 답은 고래잖아, 고래.
어? 고래가 포유류였어? 아, 그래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거구나.
어거.
마요네즈의 재료는?
마카롱?
에이, 달걀이랑 기름이잖아. 달빈이 넌 얼굴은 미남이래도 지적 수준은 야로하고 비슷하구나.
고마워.
칭찬이 아니거든.
너 참 신선하다.
뭐가?
너처럼 예쁘고 똑똑한 애는 초등학교 때 학습지 선생님 이후로는 처음이야.
어머나.
아니야, 아니야. 정말 예쁘고 똑똑한 애는 삐삐링이야.
삐삐링? 나 삐삐링이랑 친한데.
눈치 없게 삐삐링 얘기를 꺼내다니. 어? 또 지붕에서 물이 새나 봐.
걱정 마. 비 그치면 내가 가서 고칠게. 어? 여긴 왜 올라왔어?
그냥 심심해서. 오, 너 엄청 못질 잘하는구나.
제주도에서는 이런 건 다 내가 했어.
오?
이걸 어찌 그냥 저걸.
어?
너 한밤중에 지붕 위에서 달빈이하고 대체 뭘 한 거니?
어? 지붕 고쳤어. 비가 새잖아.
앞으로 몽니 너 달빈이랑 얘기하지 않는 게 좋겠어. 달빈이는 날 좋아하는데 네가 자꾸 그렇게 귀찮게 굴면 달빈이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냐?
뭐? 달빈이가 날 좋아하는지 널 좋아하는지 그런 걸 네가 어떻게 알아?
모르면 물어보면 되지.
어? 어? 응?
네가 우리 둘 중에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한번 말해줬으면 좋겠어.
어휴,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다. 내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그건 내일 결정하도록 할게. 내가 사랑한 그녀는 우리 엄마의 유품인 이 장미 브로치를 받게 될 거야. 그럼 잘 자, Sweet girls. <laughs>
아, 내일이면 확실하게 알게 되겠네. 저 브로치의 주인이 누군지. 넌 그래도 다행인 줄 알아.
어?
브로치 달다가 해녀복 찢어질 걱정 따윈 안 해도 될 테니까 말이야.
우리 해녀복은 바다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어서 아주 아주 질기거든. 흥. 네?
네?
달빈이 계약금이 너무 비싸더라고. 잔금을 안 치러줬더니 그냥 훌 가버린 거야.
그럼 이제 걔는 우리 소속사가 아니에요?
근데 너희들 표정이 왜 그러니?
냐옹.
무슨 일이 있었니?
냐옹.
저는 아무래도 항상 연습 또 연습이에요.
어? 삐삐링이다.
예쁘긴 예쁘다. 아, 저건?
어? 달빈이의 그 어머니 유품?
네. <laughs> 뭐야, 순전 바람둥이였잖아.
그러게.
어?
어?
야! 너희 지금 나보고 웃는 거지? 남자가 피부 관리하는 게 무슨 흉이라고 그러냐?
Hi, sweet girls. 난 너를 사랑해.
노력 없는 열매는 없다.
아유, 아유. 역시 부업 마감하는 날이라 날씨도 좋군. 이렇게 결제도 받고 말이야. <laughs> 어? 아이고. 인기 많아서 좋겠다. 설마? 하나, 둘, 하나, 둘. 2,000원밖에 없네. 내 돈,
어? 저기 좀 봐. 야로! 먹지만 말고 분위기 파악 좀 해!
바오 오빠, 무슨 일 있었어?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꺼.
으유, 오빠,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물! 야, 안 돼! 그거 뜨거운 물인데.
바오 오빠, 나한테 한번 말해봐. 프로이트의 심리학을 모두 섭렵하고 스위스의 심리학자인 칼 융과 베스트 프렌드인 여기 모아님이 모든 고민을 친절하게 상담해 줄 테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오빠가 갖고 있는 58,000가지 능력으로도 해결 못하는 일이야?
맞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그렇지! 바오 능력 2천, 아니 3천, 아니지 5천인가? 10만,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오빠 왜 저래?
내 스마트폰에도 잃어버린 아르바이트비 찾아오는 능력은 없다고. 없어.
바오 오빠, 근데 이건 뭐지? 뭐라? 종이에 숫자가 써있네?
이것이 바로 복권이에요.
아, 깜짝이야. 할아버지 언제 여기 오셨어요?
아까부터 있었는데요.
근데 복권이 뭐죠?
숫자 6개를 미리 맞히면 상금을 어마어마하게 주는 거죠.
그래요? 그럼 이건 돈이 필요한 사장님 드려야지.
그 생각은 좀 옳지 않은 것 같은데.
사장님한테? 그건 안 되지! 사장님은 우리 중에 제일 어른이신데 왜 안 돼?
그렇다고 해도 사장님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맞아, 맞아. 사장님을 욕하지 마!
잠깐! 그럼 평화적이며 민주적인 방법으로 복권 가질 사람을 결정하도록 하자.
평화적이며 민주적인 방법?
그게 뭐야?
그 방법은 바로 게임이야!
게임?
게임? 이게 뭐야?
이게 바로 젠가라는 게임이야. 아래쪽 블록을 빼서 위에 순서대로 쌓는 거야. 결국 무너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지. 그럼 우선 야로와 몽니가 시합을 해서 몽니가 이기면 몽니가 원하는 대로 복권을 사장님께 드리고, 야로가 이기면 나와 시합을 다시 해서 복권 주인을 가리는 걸로 하자. 그럼 시작! 조심조심. 좋아, 좋아. 자, 됐다. 아, 이제 한 개 했을 뿐인데. 자, 이제 몽니 차례야. 이번엔 야로 차례! 정신 차려, 야로야, 정신 차려!
<laughs> 복권이다. <laughs>
복권이네.
이게 있으면 상금을 탈 수 있다면서요.
에? 숫자를 다 맞히면야 그런 거지. 에?
<laughs> 우와, 상금 받는다, 상금 받아.
복권 따윈 필요 없어. 난 이미 외모로 충분히 부자니까. <laughs> 가만히 있어보자. 어디에 있더라? <laughs> 옳지, 여기 있다. 역시 복권 번호는 신문으로 맞춰봐야 제맛이지. 그래, 신문. 가만히 있자. 첫 번째 번호가 7이네. 행운의 7이다. 느낌이 좋군. 15, 26, 32, 42, 45, 에? 45? 1등 당첨이라니. 이러면 안 돼. 내 얼굴은 소중하니까. <laughs> 신받다. 아니야, 아니야. 아이들에게는 미안하지만 모두가 알기 전에 이곳을 떠나야겠어. 여행사죠. 보라보라섬 비행기 티켓 가장 빠른 걸로 한 장.
야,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바오 오빠 또 화내네. 아직까지 기분이 안 좋은가 봐.
아, 그게 말이지.
이깟 2,000원으로 뭐 하냐고. 예! 응? 복권이네? <laughs> 그래, 이 복권이 1등에 당첨되면 나는 스스로 기획사를 차려서 데뷔하고 말 거야! 복권 사자, 복권, 복권!
그러니까 알바비도 잃어버렸는데 거기에서 그친 게 아니고 길에서 주운 복권까지 잃어버렸단 거야?
그렇지.
복권이라. 오, 숫자 6개가 있는 종이?
맞아. 당첨되면 어마어마한 상금을 받을 수 있는 바로 그거.
아, 그거 내가 사장님 갖다 드렸었잖아.
으아, 뭐야?
내 복권을 사장님께 갖다 드렸다고?
그래. 사장님은 부자 될 거야.
응? 부자라니?
상금 타면 우리도 맛있는 거 마음껏 시켜 먹자.
그럼 그 복권이 당첨된 거란 말이야?
당첨? 그게 뭐야? 먹는 거야? <laughs>
복권이 있으면 상금 타는 거라며.
그 복권 내 거야!
아니야! 사장님 거야!
그건 절대 아니야!
사장님!
응?
사장님, 우리한테 뭐 하실 얘기 있으신 거 아니에요?
뭐? 응?
사장님!
이러지들 마. 상금을 타서 우리를 위해 쓰려는 착한 사장님이라고.
어떻게 알았지?
에이, 넌 사장님을 잘 몰라서 그래.
맞아!
뭐?
우릴 가장 먼저 버릴 거라고. 저 손에 든 가방을 좀 봐.
수고해라, 몽니야.
어? 몽니야! 사장님이 우리 통닭 100마리 사주신대!
통닭? 정말요? 사장님.
몽니 정신 차려? 날 지켜준다며?
이때다!
사장님을 못 잡아!
응?
데뷔를 시켜준다며 아이돌을 유혹해 돈을 빼앗는 신종 기획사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릴 버리고 도망갈 생각까지 하셨어요?
내가 언제? 그렇다 해도 사람을 묶다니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사장님은 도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라고요.
응? 그게 무슨 말이야?
풀어주면 도망갈 거란 얘기야.
아,
응.
어서 내 복권 돌려주세요.
복권? 그게 뭔데?
몽니야, 사장님이 지금 복권 없다고 통닭 100마리 안 사주신대.
그럴 리가.
응.
아까 드렸었잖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몽니야. <laughs> 통닭 100마리 꼭 사줄게. 그만해.
100마리? 정말요?
응.
우와!
아가씨, 이런데 휘둘리면 안 됩니다. 통닭은 노력해서 번 돈으로 직접 사 먹도록 하세요.
몽니야, 속지 마.
속고만 살았나? 좋아, 모아의 소원도 함께 들어주마.
거기 통닭집이죠? 프린스 기획사로 통닭 100마리 부탁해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우, 이번엔 외상 아니에요. 우리 사장님이 복권해.
정말이야, 정말. 빨리 이것 좀 풀어봐. 그래야 협상할 거 아니야.
뭐지?
안 돼! 그냥 도망갈 수도 있잖아.
비켜봐!
자, 모아, 너의 소원은 뭐지?
아, 예쁜 가방이요.
가방? 그거 예쁜 거는 비싸잖아.
그래서 지금 싫다는 말씀이세요?
아, 자자, 진정해라. 자, 백화점 상품권 여기 있다. 가장 예쁜 걸로 사.
네,
응? 응? 아, 그래. 바우는 데뷔시켜주마. 아니, 이 기획사 다 가져라. 그리고 데뷔하는 게 좋겠다. 난 여길 떠날 테니까.
정말이세요?
그럼, 그럼.
그럼 계약서에 사인을?
언제 이런 걸 다. 자, 이제 여긴 바우 기획사다. 이제 모두 다 소원 이뤘지? 그럼 이만 난 가볼게.
자, 이번 주 행운 복권 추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당첨 번호는 4, 8, 16, 14. 몽니, 이제부터 날 사장님이라고 불러라.
Yes, sir! 바우 사장님!
응?
잠깐, 저 방송 뭐니?
복권 당첨번호 발표 방송이죠.
그럼 이건
응? 어? 이 신문은 석 달 전 신문이고 이건 복권이잖아요. 우와, 이 복권 대박이네. 오늘 거랑 숫자가 하나도 안 맞네. 이거 어디서 난 거예요?
암요, 암요, 내 이럴 줄 알았지.
통닭 못 먹나요?
아가씨 보셨지요? 허황된 꿈이 어떻게 끝나는지. 땀 흘리고 노력해서 얻는 성공이 진짜 성공인 거예요.
응?
바우야, 바우야. 바우 사장님.
왜요? 아, 왜 그러세요?
계약서, 계약서 어딨냐?
프린스 씨, 왜 이러시는 겁니까?
어?
와, 통닭 100마리 왔다!
안 돼! 나가지 마! 몽니! 나가면 안 돼! 아니지, 모아! 모아부터 잡아와! 모아야!
메시지 왔어요! 메시지 왔어요!
모아야, 모아야, 제발 돌아와, 빨리 돌아와, 어서 돌아와! 모아야!